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. 그래서 우리 자녀들 예수 믿어야 돼요. 그래서 우리 부모도 예수 믿어야 돼요. 그래서 내 남편도 예수 믿어야 되고, 그래서 내 아내도 예수 믿어야 돼요. 내 형제 자매도 예수 믿어야 돼요. 이 세상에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? 예수 믿는 만큼 더 중요한 것이 없어요. 왜냐하면 인생이 끝나는 것이 끝이 아니라 다시 심판이 있기 때문에 그랬다는 거예요. 내 영혼이 같이 죽으면 되는데 안 죽으니까 어떻게? 우리 전도할 때 많이 겪잖아요. 저는 사업하면서 너무 많은 사람 겪었습니다. 그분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 때문에 에이, 죽으면 끝인데, 항상 그분들에게 묻던 그 말에 제가 물었어요. 끝이 아니면 어떡할 거예요? 아니, 끝이 개런티 할 수 있습니까? 죽고 나면 끝이라는 걸 장담할 수 있습니까? 확실해요. 그러면 말을 제가 전에 이야기했죠. 닥터 에드몬드 림, 우리 client, Mount Vernon Hospital의 내과 전문의, 그 사람도 와서 복음 전하면은 절대 받아들여. 무슨 소리야? 내가 이때까지 죽은 사람 한 번도 살아나는 거 못 봤어. 죽고 나면 끝이야. 전부 다가. 나한테 그런 이야기 하지 마라. 십 년 동안 하는데 안 들어왔던 사람. 근데 이 사람이 어느 날 심장마비 와가지고 자기가 세 번을 심장마비로 완전히 생물학적으로 죽어버리죠. 그러면 자기에게 몸에 있는 영혼이 빠져나가서 자기 육체를 보고 병원에 있는 사람들을 다 보고 세 번 다 보고 나서 돌아와서 영혼이 있는 걸 알게 돼요.